네, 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여기는 전남 화순군 화순읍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전원주택부지입니다. 아래쪽에 녹색 부분 보이시죠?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고 있는 땅입니다. 여기는 화순읍 내에서 가장 전망 좋고 교통 편리한 가장 좋은 전원주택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은 네모난 아, 바둑판처럼 생긴 아, 밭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면적은 팔백오십오 제곱, 구면적으로는 이백오십구 평, 지목은 전, 목장용지 총 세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목장용지는 아주 작으니까 어, 큰 의미는 없고요. 대부분 전으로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유천리 전원주택 부지 제일 전망이 앞쪽에 있기 때문에 전망이 살아있는 그런 곳입니다. 가장 부촌이라고 하시죠. 그리고 이제 광주에서 아주 인접하다 보니까 음, 출퇴근도 가능하시고 그리고 전망도 누릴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면적이 좀 제법 크죠. 어, 지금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체를 사시면은 매매가 자막에 나온 대로 할 것이고, 아니면은 분필을 좀 한 백여 평, 한 백이십, 삼십 평 정도로 생각하신다면은 한 이백오십, 삼 점 삼 제곱당 한 이백오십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망이 기가 막히죠. 아래쪽을 내려다 볼 수 있고요. 남향이고 뒤쪽에도 산이 있고 아주 배산임수 멋진 위치입니다. 그리고 제일 앞에 있기 때문에 막힘이 없다는 게 큰 장점이고요. 제가 보기에는 어, 유천리에 남아있는 마지막 아, 땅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말씀드리긴 그렇지만은 또 투자 쪽으로 상당히 좀 괜찮습니다. 이 땅이 다른 땅을 잡고 있는 키 포인트가 또 있습니다. 그런 것도 궁금하시면은 또 전화 주시고요. 투자용으로 괜찮다고 말씀드립니다. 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강산이었습니다.